어디를 쫓아? 아? 아? 어디가? <laughs> 어? 아? 달리기. 아? 여기까지 쫓아왔어? 어? 어? 뛰어왔어? 저 가서 먹어. 어? 응? 왜? 꺼꺼꺼. 꺼꺼꺼꺼꺼꺼꺼꺼꺼. 꺼꺼꺼꺼꺼꺼. 꺼꺼꺼꺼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잘한다. 일로 와, 일로 와. 따라와. 꺼꺼꺼꺼꺼.
연수야! 알랐다!
연수야.
한 개가 알랐다!
어머, 어?
처음으로 알랐어, 두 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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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진, 어머, 색깔이 청색이다, 진짜.
두 개야, 두 개! 첫 알이야, 첫 알.
어머, 예쁘게 생겼다. 어머야. 연수야.
눈 오는 날 선물이다, 선물.
닭이 알을 낳았다.
이제 알 좀 만들어줘야 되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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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연수야, 달걀 구경해봐. 자자자자, 구경해봐. 문 열어봐.
아이?
어, 문 열어봐.
네? 또 아이?
어, 요거 봐라. 알, 알, 알. 달걀이 알을 낳대. 귀엽지?
네.
아, 얘가 닭이, 닭이 커서 알을 낳은 거야. 이거 봐. 색깔이 푸르, 푸르스름하지?
네.
어, 이게 참.
한번 깨보고 싶다.
깨보고 싶어. <laughs> 계란 후라이 해줄까? 이게, 어, 연우도 만져볼 거야.
어, 세게 만질라.
연우야, 툭 떨어뜨리면 깨진다. 어머, 근데 귀엽다. 어? 너무, 너무.
어, 연우, 어, 어, 연우 세게 만질 것 같은데?
지가 손으로 꽉 눌러갖고는 안 깨지는데 바닥에 탁 때리면 깨지지. 어머, 장난감 같다.
꽉 누르면 깨질 것 같은데.
연수, 연수야, 깨면 안 돼. 여기다 할머니가 요리해줄게. 자, 연우도 넣어봐.
약이, 아니, 닭이 있는 것 같은데?
응, 응. 아, 이게 닭이 있는 거 아니고 계란이야. 어? 주세요. 할머니가 요리해줄게요.
아니, 나,
안에 아, 아기 꼬꼬가 들어있잖아.
자, 연수도 여기다 봐. 깨져버리니까. 엄마마, 왜 연수야 깨진다, 깨진다. <laughs>
아기 꼬꼬가 들어있잖아.
아, 속에 아기 꼬꼬가 들어있어?
네.
음.
꼬꼬가 들었잖아.
어, 꼭. 어, 연우 이거 만져보려고?
아니니까.
이거 봐라, 이거 봐라.
근데 좀, 하나는 좀 깨졌.
어, 주세요, 주세요. <laughs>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아가씨 따라오네.
다 들어가세요.
<laughs> 요리해줄게. 할머니가 요리해줄게. 어, 그렇게?
뭘 좀 더 높여야 되겠는데?
어, 그 정도면 되겠는데 너무 높으면 닭이 못 들어갈 수도 있.
아니, 높은 걸 줘야지 턱 올라가갖고.
아, 그러다가 <laughs> 항아리가 뚝 떨어져서 깨져버리. 괜찮은 것 같은데요? 거기에 누가 들어가겠어? 알라는 친구 말고는. 그래도 지푸라기를 어디서 구했네요.
집에 예전에 갖다 놓은 거.
음, 잘 됐네. 기특하다. <laughs> 신기하네. 닭이 나가버렸네, 밖으로.
이제 여기다 이래놓으면 지가, 음, 안에 사니까.
들어가서 알라. 어머, 엄청 신기하다. 밖으로 탈출했다. 밖으로 탈출했다. <laughs>
됐어. 이렇게 살짝 돌려가지고.
위, 위에를 이렇게 막아줘야 되지 않을까? 그늘지게. 천장을 막아주고 그늘지게 좀 더 아늑하게. 오, 이건 좀 좋긴 하네.
다 나눠봐.
응. 닭이 예쁘게 생겼지? 닭들이 예쁘게 생겼어.
물 먹어라, 물.
물 먹어, 물 먹어. 먹나 보자.
다 들어간다.
예, 네, 들어갔어요. 물 먹나 보자. 물 먹어봐.
여기 들어가야 될 건데.
물 먹는다. 꾸꾸야 고마워. 응, 고마워. 달걀을 줘서 고마워.
봐, 연수야. 오, 단단해. 와, 어머, 잘 안 까질래 해. 이거 봐.
어, 까쳤다.
음, 연수야, 그만 좀 그늘진다. 좀 봐봐. 어머나, 엄청 맑은 색이야. 그리고 껍질이 엄청 두껍다. 어머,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거, 어, 연수가 <laughs> 어떻게, 자, 연수가 해봐.
아니, 내가 한번 해볼게.
땅바닥에다 떨어뜨리면 안 되고, 여기서. 여기다 딱 해봐. 여기다 딱 대고 있어. 할머니 딱 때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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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수야.
어, 어머.
응. 얘가, 어, 가만히 있어, 연수.
어. <laughs>
얘가 엄청 껍질이 단단해. 어머나, 이거 봐.
어머나.
가만 있어봐. 어머, 야, 너무너무 색깔 선명해. 이렇게 이쁜 계란 처음 본 것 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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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다, 살아있다. 어머나, 연수야, 이거 봐.
아, 이거 끓인 건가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아직 안 끓였는데 탱탱하다.
아니, 잠시만.
연수, 연수 요리해줄게. 그래, 한번 가운데 한번 딱 해보자. 반숙으로 했거든.
반숙? 왜 반숙으로 해?
어머나. 아, 반숙으로야 소화가 제일 잘 돼.
아니, 근데 애기들은
너는 이거 먹어, 이거 먹어보자. 와. 그걸로 떠 먹을 거야? 할머니 떠줄까? 이렇게 밥에다가 딱 해서 먹여봐. 딱 밥에다가 해가지고.
아, 안 먹어.
아가씨.
이렇게.
잘하네, 잘하네.
이스냅, 이스냅,
춤춰. 아이, 잘하네.
이스냅, 이거 다음에 뭐지?
<laughs> 아이, 잘하네.
이스냅.
응, 쫓아올 거야. 이리 와봐. 얼른 뛰어가요. 달려가요. 응, 응.
여기요.
뛰어가자. 닭이 알랐나 가보자. 응. 가보자, 가보자. 닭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달걀을 낳았니? 응? 달걀 낳나 보자. 우와.
달걀이 저 안에 들어있네. 에데데데데. 아, <laughs> 연수야. 달걀 하나 있다.
응?
응.
저기, 저기,
달걀 있다, 있다.
저기라고 가리,
아, 누가 났어?
나 저기 있다고 가리.
너희들 중에 누가 난 거야? 응? 응? 달걀을 왜 가져가냐고 그러는 거야? 아, 어머나. 잘생겼구나.